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인성이죠. 인수라고도 하죠. 똑같은 얘기죠. 여기에 이제 정인이라는 게 있고, 편인 이렇게 있죠. 합쳐서 뭐 정, 편인 이렇게도 얘기하죠. 정편인 혼잡이다. 혼잡됐다. 정편인이 많이 있다. 이런 얘기도 하죠. 이 정인은 보면 이제 여당이죠. 여당. 야당. 재야인사 맛이 나죠. 편인이 많으면 재야인사 맛이 나고, 제도권에 안주하려고 하는 이런 이제 어떤 성향, 생각들이 정인인데, 생각이죠, 생각. 인수라는 건 생각, 어떤 철학 이런 거죠. 생각, 철학, 어떤 사상 이런 얘기죠. 그런데 이 정편인이 이제 많을 수도 있는 거죠. 만약에 이제 인수가 이렇게 많다. 이러면 이제 고집불통이 되죠. 자기만의 어떤 생각, 사상, 어떤 철학에 깊이 빠져서 어떤 그런 하나의 어떤 뭐랄까요, 깊이 빠지게 되죠. 그리고 거기에 옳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하나의 울타리를 만드는 거죠. 자기만의 세상을 만들어요. 생각과 사상, 철학, 인수가 많으면 그런 세상을 만들어서 여기서 밖으로 나오지 않으려고 하고 아주 피곤합니다. 그러면 인수가 많으면 그런 성향이 있더라, 이런 얘기죠. 기축, 계축월에 기축일간이죠. 오화가 이렇게 있다 치고 여명이라고 치면, 네, 여명이라고 치고 이렇게 있다고 치면 기토일간이죠. 그래서 생하는 게 이제 정인, 병화가 정인이죠. 정인. 생해주죠. 또 정화는 편인인데 또 이렇게 생해주죠. 정편이 이렇게 생해주는 역할. 그래서 이 일간을 생하는 게 정인 편인, 인성이 하는 일이죠. 인성이 하는 일은 일간을 생하는 일이다. 이렇게 되죠. 또 이 식신이죠.
또 상관, 상관이죠. 이렇게 식상이 너무 많으면 사람이 이게 천방지축이 되죠. 천방지축. 이럴 때 인성이 이걸 잡아주는 거죠. 제어해주는 거죠. 모친이 이 자식의 이 일간에 천방지축 같은 날뛰는 것을 슬기롭게 지혜롭게 잡아주고 교육하고 훈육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이 사람도 생각이 있는 사람이죠. 말과 행동을 생각 있게 한다. 국민 MC라고 하는 신동엽 이분 사주가 이런 구조인데, 우리가 흔히 이제 상관, 이 상관 폐인이다 그러죠. 인성으로 상관을 제어한다. 두들겨 패서 쓸모 있는 말과 행동으로 만든다. 이렇게 하는 게 상관 폐인인데, 이 신동엽 국민 MC 신동엽 씨 사주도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토일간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 상관이 식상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았어. 여기 이제 인성이 없다. 인성이 X. 그렇게 되면 이제 천방지축이죠. 천방지축. 그 다음에 이제 상관이랑 관을 깨는 거기 때문에 경찰서에 많이 가죠. 경찰서. 생각 없이, 생각이죠. 인수는. 생각이 없이 말과 행동을 하는 거죠. 행동. 이래서 손해를 보고 참 우스운 사람 되죠. 인성이 이렇게 중요하죠. 인성이 이렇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인성이 이 비겁이 이렇게 있으면, 비견이 이렇게, 일간이 이렇게 있으면, 기토일간이라고 치고, 일간이 이렇게 있으면 이 생하는 게 인성인데, 이 인성이죠. 정병화가 생하는 건데, 이 생과 이렇게 들어옴과 여기서도 생하죠. 기토가 생하는 게 신금, 토생금 아니 경금이죠. 이게 어떤 시소처럼, 우리가 시소를 타잖아요. 시소처럼 균형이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균형. 네, 균형이 맞아야 된다. 이럴 때 좋은 구조가 되지. 인성이 너무 치우치면 고집불통이 되고 이상한 생각과 세계관에 빠져서 인생을 살아가고, 또 인성이 아주 없고 상관이 강하면 생각 없이 말과 행동을 해서 손해를 보고 경찰서 가고 감옥 가고 사람 우습게 되는 이런 형국이죠. 그래서 인성과 어떻게 보면 이게 삼박자인데요. 이게 참 어렵습니다. 이런 구조를 가진 사주가 참 어렵습니다.
인성과 일간이라고 하죠. 일간과 상관, 상관이 아니고 이제 식상이 되겠죠. 식상. 식상이 이 세 가지가 균형이, 균형. 아주 어렵습니다. 인성이 적당하게 생해주고 일간이 받을 힘이 있어야 됩니다. 일간이 인성이 너무 많으면 인성이 너무 많으면 인성이 뭐 이만큼 된다. 근데 일간이 이만큼 된다. 그러면 감당이 안 되죠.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정보는 많은데 내가 처리할 능력이 없죠. 엄청난 정보와 생각과 이러면 이제 망상이죠. 망상. 일간에 비해서 인성이 강하다, 많다. 이런 망상, 공상. 요즘 말로 이제 공황장애가 오죠. 인성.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오니까 일간은 그 처리할 능력이 없는 거죠. 작으면. 인성이 너무 많고 일간이 작으면 없어서 아예 과부하가 걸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인성과 들어오는 거죠. 일간이라고 하죠. 일간과 이게 적당해야 되는 거죠. 맞아야 되는 거죠. 균형이 맞아야 아주 좋은 사주가 되죠. 우리가 이제 먹으면 밥을 먹잖아요. 밥을 먹으면 이제 배설을 하죠. 배설. 그 배설이 식상이죠. 식상. 그러니까 들어오고 배설을 해야 되는 거죠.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죠. 뭐 인터넷이라든가 밥을 이렇게 먹으면 배설을 하죠. 배설. 식상이 배설이죠. 그러니까 많은 정보, 참 너무 많은 정보가 있죠. 우리가 이제 인성을 정보도 되죠. 정보. 일간, 간, 식상. 이걸 이제 정보 보고 이제 이게 또 이제 밥이라고 보면 쉽게 밥, 우리가 먹는 밥이에요. 이게 밥을 먹었어요. 그럼 배설을 해야죠. 예, 정보가 들어왔어. 처리를 해서 빼내야죠. 그런데 그러지 못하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일간이 과부하가 걸리면 정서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먹고 빼내야 한다. 먹은 만큼 잘 빠져야 한다. 그런 얘기죠. 자, 이렇게 일간에게 인성은 참 중요하죠. 인성이 천을귀인이면 천을귀인이면, 이러면 이제 천을귀인, 인성이라는 건 인복도 되죠. 인복. 아, 저 사람은 인복이 있어. 나는 인복이 있는 것 같아. 저 사람은 회사에서 열심히 일 안 해도 승진은 저 사람이 해. 이런 얘기죠. 아, 인복이 있다는 거죠. 인성이라는 건 존장, 그러니까 어른이죠. 어른. 어른들이 이쁘게 보는 거죠, 이 사람을. 아, 천을귀인 인성이 있으면 사회생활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된다. 누군가 나를 끌어준다, 끌어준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만약에 이 도화 인성이 천을귀인이면, 도화 인성이 천을귀인이면 참 이럴 땐 위대한 스승을 만나게 됩니다. 스승, 이렇게 쓰죠. 위대한 스승을 만나게 되죠. 도화 인성이 천을귀인일 때 정말 위대한 스승을, 귀인을 만나서 재능을 꽃을 피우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계축월에 기축일간이 오화년에 태어났다. 이렇게 보면 편인이죠. 편인. 편인. 기토일간에게 오화는 음간, 음간, 화생토, 편인. 조부가 되죠. 어렸을 때는. 뭐 어렸을 때는 어쨌든 조부가 되고 모친도 되죠. 모친. 조부와 모친이 되고 또 여자분이니까 딸이 있으면 사위가 되죠. 사위. 사위를 오화로 보는 거죠. 여기서 그러니까 정인 편인, 인성이 사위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대운에서 오화 대운이 오거나 뭐 사화 대운이 이렇게 올 때 그러면 사위가 들어오는 거죠. 천간에 정화나 병화. 그러니까 인성이 들어올 때 공부운도 들어오고 뭐 문서운도 들어오지만 사위운도 들어온다. 아, 사위벌 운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대운에서 들어올 때. 기축이고 계축이고 오화가 이렇게 있는데, 그런데 이럴 때 보면 오화, 화생토, 화생토, 화생토에서 힘이 하나도 없죠. 오화가. 오화가 너무 힘이 없어요. 이렇게 오화가 힘이 없을 때, 이럴 때 조부나 모친이 허약하다. 허약하다. 또 제 역할을 못한다. 별 그렇게 도움이 안 되죠. 이러면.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대운에서 축대운이 또 오고 진대운이 또 온다. 이러면 이제 화생토 화생토 하니까 오화가 불이 꺼지죠. 불이 꺼져서 이럴 때 사망하는 이런 사망까지도 간다는 거죠. 이 나이가 많아요. 한 뭐 60 된다고 칩시다. 70이나 되면. 이때 뭐 조부가 있다면 이런 대운에는 보면 사망하죠. 그래서 이렇게 허약한 인성은 비겁을 만나면, 비견겁재를 만나면 더 허약해진다, 더 뺏긴다, 이런 얘기죠. 딸이 결혼을 했어요. 사위인데 진토나 축대운을 만났다. 이러면 이 사이가 쓸모없는 사이가 되죠. 쓸모없는 사이가 되는 거죠. 병이 나서 허약하거나 뭐 사업이 망하거나 혹은 뭐 건강상의 어떤 치명상이 있거나 또 당연히 사망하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죠. 반대로 미대운이 오면 좋죠. 오미합하죠. 생합이죠. 화생토 생합하면서 이 화가 커지죠. 이럴 땐 제 역할을 하죠. 오화가, 편인이, 모친이, 조부가, 사이가, 또 내 공부, 나의 문서, 술토도 마찬가지죠. 아주 좋죠. 이 자가 오면 깨지죠. 이땐 박살나죠. 자대운이 오면. 이럴 땐 뭐 이 오화가 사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